자, 안녕하십니까. 유월 삼십일 타이틀 업데이트 이 탄 수렵피리 변경점 빠르게 알아보도록 합시다. 먼저 집중약점 공격이 상향되었습니다. 기존 다섯 개의 음색을 생성하던 것에서 마지막 막타에 음색 하나를 추가로 생성할 수 있게 바뀌었고, 집약공 저스트 타이밍 성공 시 헌터 바닥에 소리구슬이 깔리게 변경되었습니다. 소리구슬의 쿨 타임과는 별개로 하나가 추가로 생성되며 집약공 막타 발생 중 연주키를 누르고 있으면 소리구슬 생성이 안되게 할 수 있습니다. 장판기 자체가 없었다면 베스트였겠지만 어느정도 소리구슬 장판 관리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느낌이네요. 다음은 향명의 선율입니다. 향명이 타격 삼 타 중 한 대만 공격이 성공해도 기공파가 나가게 변경되었습니다. 일 타 경직에 의한 딜 로스가 많이 줄어들게 패치를 해주었네요. 다음은 상수의 선율입니다. 상수의 선율 대기 모션 중 구르기로 캔슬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구르기로 캔슬하여도 상수의 선율을 소모합니다. 또한 상수의 판정이 정상 작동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기존의 알슈베르도의 사슬이나 레다우의 날개치기 등 피리의 상쇄 성공 판정이 적중에도 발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이제는 정상적으로 발동합니다. 세크리트 위에서 연주하면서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. 베타 때처럼 뛰면서 연주는 불가능하지만 굉장히 마음에 드는 패치인 것 같습니다. 소리구슬을 깔 때 공격 범위 판정도 늘어났습니다. 기존에도 몬스터 안쪽에서 사용하는 상황이 대부분이었고 소리구슬의 음파 범위가 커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 있는 상향은 아닌 것 같네요. 여기까지가 수렵피리 변경점입니다. 지난 밸런스 패치 때 패치 노트에 적혀있지 않고 변경된 사항이 조금 있었습니다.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으니 혹시 또 다른 바뀐 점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